지금부터 타로카드 지팡이 칠 번 명상 함께 해보시겠습니다. 먼저 편안하게 앉아주세요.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깊이 들이쉽니다. 그리고 아주 부드럽게 내쉬어 봅니다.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마음의 문을 천천히 열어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계신가요? 내 안의 욕심, 내가 잘 되고 싶다는 바람, 남보다 앞서고 싶은 마음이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. 하지만 그 마음을 잠시만 바라봐 주세요. 그 마음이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었는지, 또 그 여정 속에서 나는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그저 느껴봅니다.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. 모두가 하나의 큰 가족입니다. 내가 남을 위해 살아갈 때 그 사람은 내 가족이 됩니다. 그 사랑은 나의 외로움을 녹이고 세상을 따뜻하게 감쌉니다. 지금 내 마음에 하나의 지팡이가 세워집니다. 이 지팡이는 싸움을 위한 무기가 아닙니다. 나의 신념이고 나의 의지이며 내가 나 자신을 이겨내는 힘입니다. 타인을 이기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내 안의 집착과 고집을 내려놓기 위한 싸움입니다. 그 싸움에서 이겼을 때 나는 비로소 남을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. 나를 이롭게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내 앞에는 지팡이 칠 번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. 언덕 위 한 사람이 서 있습니다. 혼자이지만 포기하지 않으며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 모습 속에서 당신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도 그렇게 살아오셨음을 기억합니다. 쉽지 않은 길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누군가를 위한 마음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. 숨을 깊이 들이쉽니다. 그리고 내쉬며 내 안의 신념을 다시 꺼내봅니다. 나는 홍익인간입니다. 나는 남을 이롭게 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바르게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외로움 속에서도 사랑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
이제 천천히 내 안의 지팡이를 단단히 붙잡아 봅니다. 그 지팡이는 외로움 속에서도 나를 지켜줄 것입니다. 본래의 나로 살아가게 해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쉬고 감사한 마음으로 내쉽니다. 그리고 다짐합니다. 오늘 하루도 나는 나의 신념을 따라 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. 나를 이기고 남을 이롭게 하며 외로움 너머의 사랑을 향해 걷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요한 마음으로 이 명상을 마칩니다.